순진한 척 하네 진짜. 두개골을 뽀개버릴까 보다. 너는 임마 어?
아니
고생고 어?
근데 욕을
너는?
이러면 그냥 욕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자출이.
아, 저, 그냥 욕 와 계십니까?
아유, 아유 저, 저,
명훈 씨, 우선 씨, 지금 지금 이십 초나 지각했어요?
네. 이십 초를?
앉으세요.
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한데 여기 뭐 계곡 오신 거 아니죠?
예?
계곡.
아, 뭐 개국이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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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 지에스 이십오는 이거 자유의상이란 말이에요.
자유구상은 뭐예요?
예. 예? 자유복장.
어,
오늘부터 정식 출근이잖아요.
예.
예.
짠!
오?
오, 사.
이렇게 여러분들 사원증이 나왔어요. 오늘 이제 정식 출근한 거니까
네네. 네네.
어.
이제 여러분들 갓생 기획을 위해서 여러분 몸을 불태워 주시길 바랍니다.
네.
계속 인원 씨.
아, 근데 저희 이거 사원증 받았는데 이제 저희 직급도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둘이 알아서 정해봐요.
예?
지금 여기가 지금 대리랑 사원이 있습니다.
대리랑 사원?
네.
어느 게 더 높은 거예요? 예?
우선 씨.
예?
우선 씨, 저기 저기 스낵바에다 얼굴 좀 담그고 와요.
저 알바밖에 해본 적 없어서 그래요. 어?
우선 씨.
뭐 하나 특출나게 서로 <laughs> 그냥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뭐 이렇게 점수표를 내보니까. 공평하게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이보다 공평할 수는 없다.
예.
팔씨름 가시죠. 이거
대기업에서 팔씨름으로 직급을 정하라고요?
그럼요. 제가 진짜.
진짜 이게 뭐, 죄송한데 이게 뭐예요? 불주사 불주사 자국 뭐예요 이거?
아니, 저 진짜 저 삼 일 전에 백신 맞았습니다. 저 그래도 약간 뻐근한데 이거 감안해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근데 저희 그냥 치고 갖고 싸울래요?
뭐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안경을 왜 벗어요?
예.
저 이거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준비 시작!
오? 오? 오?
자, 두 번째 캐리커처 그리기.
응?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또 잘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약간 마케팅 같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로고를 만든다든지.
네.
아.
약간 미적 감각이 좀.
미, 그럼요. 저의 캐리커처 여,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기대할게요. 알겠죠?
네.
출출한데 뭐 먹, 먹고 있을까요? 오디오 안 비게 좀 말 좀 해요. 저희 제한 시간 있는 거 알죠?
어, 얼마나 있어요?
저희 오 분 드릴게요. 오 분.
죄송한데 이거 낙서 아니에요? 그림이 아니라 우선, 우선 씨?
하나, 앞에, 앞에 딱 공개해 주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고민이 많은 그 표정이잖아요. 갓생기획을 위한 고뇌 이런 걸 제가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죄송한데 이게 코가 신현준 씨 코 아닌가요? 이건 신현준 씨 코 그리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고뇌.
근데 그쪽도 코에 대해서 할 말 없어요 지금. 들창코.
아, 그쪽 코는 저는 신현주 씨지만
내 코가 그렇게 들창코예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는 사실주의입니다. 사실주의. 뿌염을 안 했다는 이 사실주의. 눈망울 보이십니까 지금 이거? 뭔가 이 금방이라도 뭔가 어우 막 그냥 뭔가를
음.
이거는 이거 아이폰 십일 카메라 아닙니까?
갈구하는 그, 그 눈빛.
예.
이번 판 우선 씨 승리입니다.
아싸! 후!
그래서
그럼 제가 대리죠?
마지막 삼 점을 걸고
마지막 십 점 주세요. 그럼 십 점.
네. 자, 십 점짜리 가겠습니다. 센스, 내가 아까부터 계속 말하는 게 우리 기획팀의 센스를 봐야 된다. 센스가 중요하다 하잖아요.
예예예. 예예.
즉흥 삼행시.
어?
자, 그러면 우선 씨부터 할게요.
네.
허영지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자, 허!
허영지. 허영, 허영지 팀장님.
영.
영화 보러 가실래요?
아, 지 설마 지금 바로 뭐 이런 거 아니죠?
응?
십 점 준비됐어요?
예예 가시죠.
그러면 갓생 기획으로 가겠습니다.
갓생 허, 허,
<laughs>
사행시잖아.
허약하도, 아, 허약해도 아닙니까 지금?
<laughs> 어.
갓.
갓 태어난 송아지 마냥
그러면 자기 어필 마지막으로 본인 이름으로 삼행시. 이번에는 명훈 씨부터 갈게요. 이.
이리오너라 채널에 오시면
자, 최우선 준비됐어요?
아, 최우선이요.
자, 최,
네. 최우선을 건드렸냐?
우,
우선 어금니 꽉 껴.
꽉 껴.
<laughs>
어.
<laughs> 선.
선빵은 못 때리겠다.
실패! <laughs> 최악이었어요, 최악.
최악이 허영지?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줘요.
예?
허!
허약해지네 이 자리.
실패!
예?
자, 자, 승자는 우리 최우선 씨입니다.
아싸!
물건이네?
이거 물건이네?
물건이야!
물건이야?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 대리는 우리 우선 대리 이제 이제 직급까지 정했으니까 우리 팀이 또 이렇게 또 똘똘 뭉치기 위해서는
응.
네.
팀훈
팀은
팀은 네네.
그런 거 한번 정해볼까요, 우리?
어,
평상시에 또 좀 좌우명 같은 거 있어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오늘은 몇 명을 행복하게 했는가? 지지분신.
어, 멋있다.
멋있어.
진짜요? 어떤 느낌으로 할까요?
어떤 식으로 할까요?
갓생기획의 주제가 원래 인생템 개발 프로젝트.
네네.
예.
네네.
음.
인생템 개발.
갓생.
어, 이거 어때요? 요즘에 또 신조어 또 재밌게 만들잖아요.
네네.
이게 저희 또 회사원분들이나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잘하면 뭘 받습니까?
어?
보너스 인센티브.
인센티브를 받잖아요.
어.
오.
우리는 우리 시청자분들과 고객분들한테 인센티브를 드리는 거예요. 어떤 저희 또 시청자분들께 웃음이나 아니면 또 제품으로서 혜택으로서 인센티브를 준다고.
우리 팀은 인생티브로.
예.
인생티브.
너무 좋다, 인생티브.
어.
딱 인생티브 이렇게.
아, 그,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열 시 사십구 분이잖아.
어.
열한 시부터 미팅이 하나 잡혀 있어.
미팅이요?
응.
아, 그럼 죄송한데 십 분 담배 하나 피고 오면.
저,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네, 저 빨리 갔다.
그러면 각자 볼일 보고 모이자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눈, 눈이 지금 눈이 너무
불편해도 참아.
어.
부있네.
저, 아, 오신 것 같아.
아, 저, 어, 아니요.
어?
네.
아,
어휴.
저희가 어, 많은 상품들을 개발하면서 또
예, 예.
예.
출시도 하고 있는데,
예.
어!
어, 저희가 이거 그 강철 부대에 잘 나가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한번 같이 좀 해봤습니다.
강철부대.
콜라보레이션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좋게 말하면 콜라보레이션인데 나쁘게 말하면 진짜 얹혀가겠다 약간 이런 거다.
야, 버스 탄 거라 이거구나.
얹혀가는 거잖아요.
다음은 저희가 좀 자신 있습니다.
오!
그래서
그랜드 요구르트가 삼 초에 한 개씩 팔리는
어, 맞아. 이거 큰 요구르, 요구르트잖아요.
한 개 팔렸어요.
이런 건 진짜 칭찬해야 돼, 우리.
응.
본받아야 돼, 우리. 아, 이거!
요게 다운타우너의 그런 어떤 그 맛 그런 것들을 좀 조합해서 저희가 감자칩이랑 조합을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럼 다운타우너의 감자튀김 맛을 좀 약간 가져온 거죠.
와.
왜냐면
그렇죠.
아.
저는 사실 다운타우너 했을 때 버거도 버거지만 전 가면 감자튀김을 추가로 하나 해서 더 먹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여기 감자튀김은 진짜 너무 맛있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콜라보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니까.
와, 이건, 이건 진짜 괜찮은데?
아, 이게 진짜 역시.
이거.
요거는 조금 재밌는 제품이에요.
펀한 젤리.
아,
제가 안 그래도 제가 젤젤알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유행했어요. 삼겹살 젤리, 똥 모양 단무지.
맞아.
이렇게 상품을 저희가 많이 개발하고 있는데
네.
네네.
네네.
엠지 세대들에게 정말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상품을 저희 필요로 하거든요. 그거를 영지 팀장님에게 저희 의뢰를 드리는 겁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저희 갓생기획이 이번에 맡은 임무 잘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됐죠?
네.
네.
네네.
자, 자, 구호 외쳐요. 시작.
자, 인생 티브!
명훈 씨!
예, 예. 예.
왜 안 해요?
제가 하겠습니다.
어.
빨리!
<laughs> 시끄러, 시끄러.
잘한다, 잘한다.
어, 시끄러. 팀장님, 제가 봤을 때 이미 지금 준비가 많이 돼 있습니다, 제품들이.
네. 아, 그쵸.
아, 뭐, 우리,
네.
로고를 제 갓생기획 로고 그냥 바꿔치기 하시죠.
너 천, 천재구나. 아, 이거 일어나서 어떻게 했어?
죄송한데 혼자만 대본이 따로 있어요.
아,
<laughs> 지금?
아, 빨리 일단 이 음식들 시식을 먼저 해봐야 돼요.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일단 편의점으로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으로 갑시다.
아니, 바로,
예. 와, 이 강철부대 한자복.
강철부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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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어, 이거, 이거, 이거 아까 본 거 아닙니까?
나 그리고 마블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 있으니까 이거 다 먹고 이거 버리면 안 되는 거 뭔지 알죠?
예. 어, 귀여워, 이거 봐봐.
아,
어, 강철부대 시리즈네, 이것도. 죄송한데 지금 혼자 다 쇼핑을 지금.
샤인머스켓을. <laughs> 또 명훈사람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예. 엑세체인지 이름이. 저희 팀장님, 저희가 또 이 제품들을 직접 맛봐야지
네. 그럼요.
어,
적을 알고 그리고 나를 알아야 됩니다.
네.
누가 저기예요?
네.
어?
누가 저기예요? 당신이 저기예요?
아니,
어, 어,
그러면 제가 이거 더, 그러니까 돌릴 수 있는 제품을 일단 돌려오겠습니다. 그거 해봐요.
어, 저,
아, 아 직접.
네.
아, 팀장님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나.
아니, 근, 근데 이게
아, 소가를 어떻게? 응.
음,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 근데 맛있어.
이 장면을 보시고 간짬뽕을 드신 분 있잖아요.
어.
배고프신 분은 살짝 모자랄 수 있어요.
음.
이럴 때 참치 그리고 이게 밥을 살짝 찬밥을 말면 되게 맛있어요.
응. 응.
근데 그걸 어디서 사야 되죠?
바로 미니.
지에스 제, 아, 약간 솔직히 저한테 약간 매워요.
괜찮아요?
아, 근데 매운 거는 우유 먹어야 돼요.
아니 근데 아까 순두부 삼행시 시켰거든 내가 밑에 내려가서.
어. 아, 진짜요?
근데 더럽게 못하더라고요.
어.
대리 살릴 수 있죠? 순,
순진한 척 하네 진짜. 어?
네.
두, 두개골을 뽀개버릴까 보다.
두, 부.
너는 임마, 어?
아니
아니 근데 왜 욕을 뭐라?
도대체, 어? 너는?
이러면 그냥 욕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아, 아, 부라고 안 했나요?
아니요.
어, 부, 부.
아, 부.
어?
너는 임마.
뭐 너는 말.
<laughs>
이게 다운타우너 콜라보한 이제 추잉집인데,
제가 다운타운을 안 가봐서 그러는데 감자튀김 약간 이런 맛이에요.
네. 네.
아, 실제랑 흡사해요?
네.
오.
와, 콜라보를 잘했네 이거는.
예, 예. 이제 인싸들만 갔던 데라서 이제 두 분 안 가보셨을 수 있어요. 아, 그, 그 정도로 좀 진짜 핫한 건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또 약간 이 콜라보랑 같이 이렇게 믹스를 시켜가지고 제품을 만들면
어, 그럴만해. 네.
아.
엄청 핫한 게 나올 것 같은데.
명품이랑 콜라보 한 적 있습니까? 없죠. 아까 전에 젤리 중에 뭔 젤리가 있었습니까?
똥젤리요.
똥젤리. 그럼 저희도 루이 똥젤리. 예? 초코송이 이런 거 유명하잖아. 화이트송이, 까르송이. 막 이런 식.
발 가나 초콜릿.
예, 예.
여름에 아 모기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라면.
면
사람이 뒤집 죽빵 이런 거.
죽빵. 아, 그래도.
그리고 그거 있어요. 우리 또 언론사 중에 속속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어디 정보사입니까?
디스 디스패치 디스패치.
디스 아닙니까? 디스 칫솔.
오!
오.
우리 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아이디어가 너무 넘쳐나는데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
네. 저희가 좀 이제 오래 했다는 증거가 또 팀장님 앞머리가 되게 떡이 졌어요. 지금.
아, 아.
우리 그러면 이제 퇴근할 때가 된 것 같으니까 내일까지 좀 더 생각해서 아이디어를 다시 출근해서 모이도록 해.
아. 아, 몇 개까지, 몇 개 짜야 돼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한 쉰여섯 개만.
예. 쉰여섯 개?
네. 퇴근!
제가.
영우 씨 이거 다 치우고 가고 알겠지?
예, 예.
퇴근하라고 불도 딱 꺼주셨네.
어.
아우 퇴근해. 아우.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팀장님. 예.
네. 들었지?
예?
쉰여섯 개씩이니까 내가 여섯 개 짜올 테니까 백여섯 개 짜와. 그리고 미리 나한테 카톡 보여줘. 별로면 다시 다시 짜야 돼.
이 정도 방송 태도로 봤을 때는 출연료가 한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로 제가 예상을 하거든요.
아, 안 줘도 돼. 빨리 끝냈으면 좋겠어요. 저 그냥.
아니.